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지금 저희 옥상인데요. 시각은 오후 6시 30분이고요. 현재 기온은 32도. 그런데 지금 바람이 부니까요. 살랑살랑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저는 풍선초 아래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풍선초들이 이렇게 바람에 살랑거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누렇게 지금 익어갑니다. 제가 2주 전에 보여드렸을 때는 이렇게 누렇게 익지 않았어요. 그런데 누렇게 익고 아마 씨앗도 연그러 갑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지금 이렇게 파란 풍선들이 수도 없이 생겨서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그때 제가 2주 전에 보여드린 이후로 이렇게 많은 풍선들이 지금 매달렸어요. 정말 세력이 대단합니다. 그러면 제가 다른 쪽으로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뭐를 말씀드리고 싶으냐 하면요. 저희 집에 노지에서 길러지고 있는 이 다육이 얼마나 풍성하게 자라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비교가 되어야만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잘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작년에 기르던 이 다육은 바로 녹비단입니다. 이름이. 이 녹비단이 엄청나게 풍성하게 잘 자라주었고요. 또 노란 꽃까지 피워줬는데 이게 그렇게 수월하게 자라는 다육은 아닙니다. 물관리도 잘 해주어야 되고요. 또 햇빛도 잘 받아야 되는데 잘 길렀었는데 겨울나기를 잘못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앙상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녹비단을 두 포트를 샀습니다. 크기가 거의 비슷한 걸로 골라서 샀는데요. 이거는 이 작은 화분에 심겨진 거고요. 제가 그래서 좀 더 풍성하고 수월하게 길러보고 싶어서 이거는 노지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노지에 심은 이 녹비단은 이렇게 잎 색깔이나 크기나 아주 비교가 되고 잘 자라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이 아래에서 새로운 가지들도 이렇게 많이 태어나고 있고요. 그런데 이거는 조금 마디게 자라고 있어요. 그렇게 쑥쑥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노지에서 기르는 것이 조금 수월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커지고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녹비단을 세 개를 비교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토분에 심겨진 이 다육 지금 네 포트를 이렇게 뽑아서 심어 놨는데요. 양쪽에 좌우로 민트 색깔은 블루 클라우드라는 다육이고요. 가운데 두 개, 이렇게 두 개는 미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네 포트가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요. 제가 모란시장에서 500원씩 주고 사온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아주 뭐 2배 이상 자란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화분으로 옮겨왔냐면요. 이거들이 있던 자리가 그 에어컨의 실외기 옆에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렇게 센 바람이 나오기 전에는 괜찮았는데 바로 가까이에서 에어컨을 켜면은 센 바람이 나와가지고서 못 견딜 것 같아 가지고서 제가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아, 노지에서 이렇게 잘 자라주었어요. 이야, 정말 잘 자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잘 자라고 있는 게 뭐냐면은 여기 여러분 잘 아시는 만손초예요. 제가 이것도 외목대로 이렇게 길러보고 싶어서 이렇게 풍성하게 노지에서 이렇게 길렀습니다. 그랬더니 잎도 이렇게 크고요. 여기 가장자리에 클론 보이시죠? 이 자구들을 클론이라고 하죠. 이 자구들이 떨어져서 저절로 이 만손초가 생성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번 크게 키워보려고 노지에 심었더니 이런 모습이 됐고요. 또 이 작은 거는 이렇습니다. 이 작아도 클론이 많이 생겼어요. 이거는 콩분에 제가 심어놨는데요. 이렇게 노지에서 자라니까 이렇게 크게 자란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이거는 보라색 펜타드롬입니다. 아, 이것을 이렇게 노지에서 큰 화분에다 이렇게 기르니까 얼굴이 이것도 아주 작았는데 몇 개월 만에 이렇게 커졌습니다. 아우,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 토분에 심겨진 여기 염저하고 은월도 아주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수연을 보여드리는데요. 수연이 입장이 작은 수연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쪽으로 제가 한번 옮겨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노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흙을 모아 가지고서 작은 화단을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육을 심어 놨습니다.
여기 아보카도 크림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노지에서요. 또 염자도요. 그리고 여기 물은 들지 않았지만 또 이것도 잘 자라주고 있고, 그 다음 여기 바이솔하고 같이 심겨져 있는 그 용월입니다. 용월도 이렇게 노지에서 잘 자라주고 있고요. 그 다음 또 제가 여기에다 용월을 이렇게 많이 심어놨는데, 여기에서 화상도 입지 않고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그런데 크기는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은데요. 또 더 큰 모습으로 자라고 있는 다른 다육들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색감이 아주 진한 녹색을 띠는 청페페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을려심이고요. 코끝이 물까지 들어옵니다. 그 다음 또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면은요, 여기 홍대화금이 키가 나지막하게 있는데 이것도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그 옆에 것은 이렇게 물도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 또 여기에다가 제가 <laughs> 용어를 많이 사다가 심었는데, 사다 심을 때는 아주 작은 포트, 작은 것을 사다가 제가 크게 한번 키워보려고 심었는데요. 죽지 않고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눈에 띄게 크게 자란 것은요, 여기 여러분 봐주세요. 수연입니다. 수연이 이렇게 얼굴이 풍성해졌습니다. 아주 잎장의 길이도 길어지고요, 넓고요. 그런데 제가 순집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그러면 순집기를 한 것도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두 포트를 사다 심어 가지고서 여기 순집기를 해서 여기 자구들이 다글다글 나왔습니다. 이게 똑같이 이렇게 잘 자라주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키가 좀 작죠? 문페리어. 그리고 이것의 위치는 지금 바로 옆이 에어컨 실외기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가지고서 <laughs> 에어컨을 켜니까 여기서 센 바람이 나와가지고서, 그래서 제가 화분에다가 아까 옮겨 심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천년초 선인장 있죠. 이거는 아주 노지월동도 잘 됩니다. 걱정할 게 없어요. 들여놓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 옆에도 잘 자라고 있는 을려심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까라솔도요. 제가 순집기를 해줬더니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그런데 에어컨에 <laughs> 그 실내기에서 센 바람만 나오지 않았으면은 아마 더 좋은 모습이었을 텐데, 요즘 폭염도 문제지만 그 센 바람 때문에 조금 상처를 입은 다육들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노지에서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 다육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요. 크게 <laughs> 키우고 싶으시면은 잠시라도 노지에 심었다가 화분으로 옮겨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어차피 저는 이 다육은 겨울나기를 실내에서 해야 되니까요. 이제 실내로 이제 옮길 거지만 몇 개월 동안 이렇게 크게 자란 다음에 실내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